안녕하세요. Inspecting Room 엄준입니다. 저희가 스튜디오를 얼마 전에 옮겼는데요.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잘 모르겠죠? 기회가 되면 저희 스튜디오 투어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볼 거는 별로 없어요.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은 다양한 애플 소식을 준비했고요. 애플 소식을 알아보기 전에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S22를 드리는 이벤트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설명란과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얼마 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죠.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애플이 이에 대해 러시아 내에서 모든 애플 제품의 판매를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플페이와 같은 서비스도 현재 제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애플은 러시아의 수출을 중지하는 등 다른 조치들도 있는 상황인데요. 하루빨리 이런 비극적인 상황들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요. 먼저 애플워치 소식부터 같이 볼게요. 애플워치 8에 대한 소식인데요. 작년 애플워치 7에서는 사이즈의 변화도 있었고 베젤도 이전보다 굉장히 많이 줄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었었죠. 올해에는 익스트림 애플워치, 애플워치 8, 새로운 애플워치 SE 등 다양한 모델의 출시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에 따르면 올해 애플워치에는 새로운 건강 센서가 들어가진 않지만 새롭게 체온 측정 기능을 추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존 센서를 활용한 새로운 기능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와 함께 운동 측정 기능의 개선과 칩셋의 성능 업그레이드가 이번 애플워치 8의 주요 변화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디자인은 작년 애플워치 7에서 이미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번 8에서는 새로운 디자인은 기대하기 어렵다고 할 수가 있고요. 작년에 존 프로서가 언급한 플랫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될 수도 있지만 현재로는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7에서는 디자인 이외에 생각보다 변화가 굉장히 적었죠. 그래서 이번에 애플워치 8에서는 새로운 센서나 그 센서를 이용한 새로운 기능의 도입이 시급해 보이는데 지금까지 나온 소식들을 종합해 보면 생각보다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올해 출시가 예상되는 익스트림 스포츠용 애플워치는 조금 더 견고한 rugged 애플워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기존 애플워치와 동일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충격에 대한 저항이나 보호 기능이 향상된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런 rugged 제품은 보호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디자인이 투박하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애플은 정말 감성적인 디자인을 잘하기로 유명하죠. 이런 애플이 rugged 제품 디자인은 과연 어떻게 표현을 해낼지 이런 부분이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애플워치 3는 이번 연도를 마지막으로 판매가 종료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애플워치 3는 제가 처음 구매한 애플워치이기도 한데요. 이게 2017년도에 출시가 됐어요. 그런데 현재까지도 아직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게 최근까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계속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가격은 24만 9천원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애플워치 중에서 가장 저렴하죠. 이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내년에 애플워치 3가 없어진다면 이제 애플워치 SE가 가장 저렴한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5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 동안 판매가 되었기 때문에 단종이 될 이유는 충분해 보여요. 하지만 소비자의 선택의 폭이 좀 좁아진다는 건 다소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이폰 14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이폰 14는 13과 다르게 카툭튀가 거의 없는 디자인으로 나오게 될 전망입니다. 예전에 아이폰 4와 비슷한 디자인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소식에 따르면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의 시범 생산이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타이완 이코노미 타임즈에 따르면 폭스콘에서 아이폰 14 프로의 시범 생산을 시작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런 시범 생산 자체는 아이폰 생산의 초기 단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건 아이폰 14 프로의 디자인이 최종적으로 마무리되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폭스콘은 애플의 최대 공급 업체인데요. 이번에 아이폰 14 프로와 프로 맥스를 폭스콘에서 생산하고 아이폰 14와 14 맥스는 럭스쉐어에서 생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애플 소식을 많이 접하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에 미니가 사라지게 되고 여기에 아이폰 14 맥스가 자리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건 일반 라인업과 동일한 스펙에 화면 크기만 커진 버전이라고 보면 되고요. 일단 프로 라인업의 디자인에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punch hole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애플이 6년 동안 유지해오던 노치를 버리고 punch hole을 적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이 punch hole은 프로 라인업에만 들어간다고 해요. 프로에 들어가는 punch hole은 더블 punch hole 방식으로 알약처럼 생긴 타원형과 일반적인 punch hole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punch hole의 모양이 가로로 눕히면 아이폰의 i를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애플이 이렇게 더블 punch hole을 채택한 이유는 기존과 같은 Face ID를 탑재하기 위해서입니다. 타원형의 punch hole에는 Face ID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한 적외선 카메라가 들어가게 되고요. 동그란 홀에는 전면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punch hole의 회로도가 유출이 되었어요. 회로도를 보면 여기에도 역시나 더블 punch hole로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는 타원형 모양, 그리고 오른쪽에는 동그란 형태의 punch hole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점이라면 이 punch hole의 크기가 상당하다는 점인데요. 그동안 유출된 렌더링에서는 굉장히 좀 뭔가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었는데 현재 나와 있는 이 회로도에서는 이 punch hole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punch hole 사이의 간격도 조금 넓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부품 자체에 저 정도의 간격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punch hole 소식을 반겼던 이유가 드디어 화면을 방해하는 노치가 사라진다 이거였는데, 이 회로도대로 나온다면 기존 노치와 별반 차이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볼 때는 이 두 개의 punch hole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번에 아이폰 13에서 조금 작아진 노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존 프로서 같은 leaker도 이 punch hole이 생각보다 크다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회로들을 보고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컸었는데 그래도 또 뇌이징을 워낙 잘하는 애플이니까 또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또 많은 분들이 뇌이징이 되면은 판매 신기록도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 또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그리고 로스 영에 따르면 이 dual punch hole 디자인은 내년에는 4개 모델 모두에 적용된다고 합니다. 로스 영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워낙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내년에 아이폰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로스 영의 다른 소식을 좀 더 살펴보면 폴더블 아이폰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요. 기존 여러 유출 소식에 따르면 폴더블 아이폰은 내년이나 내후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었는데 최근에 2025년으로 출시가 연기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현재 폴더블 시장은 삼성이 독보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애플은 폴더블 시장으로 진출을 서두르지 않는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폴더블 아이폰뿐만 아니라 폴더블 맥북의 출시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폴더블 맥북은 현재 20인치 정도의 크기를 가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로스 영에 따르면 화면에 키보드를 띄워놓고 사용할 수도 있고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디자인은 어떻게 나올지 예상 디자인도 없는 상태이지만 저희가 얼마 전에 올린 삼성의 차기 폴더블 제품 그 영상을 보면 거기에 나온 제품들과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삼성의 차기 폴더블이 궁금하시다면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어쨌든 폴더블 맥북의 출시는 폴더블 아이폰보다 늦은 2026년이나 27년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한참 먼 얘기긴 한데 또 시간이 워낙 빠르게 가다 보니까 또 금방 다가올 수도 있어요. 오늘 이렇게 다양한 애플 소식들을 같이 알아봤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저희 이벤트 참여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Inspecting Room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